봄봄봄 봅니다TV. 서울에 이렇게 많은 이륜차 사고가 출발부터 버스 신호 위반 목격해버려 도로 위에 오래 있었던 만큼 더 위험에 노출됐던 거죠. 오 년 전 서울에 거주하는 라이더들에게 엄청난 소식이 있었는데요.
응? 무슨 일 있었어?
빨리 들으러 가야지. 내가 먼저 들을 거임.
꼭 빨리 가야 함? 왜 나만 흙길임?
그것은 바로 이륜차가 다니지 못하던 자동차 전용 노들길이 이륜차에게도 열리게 된 것이죠. 저속 삼륜차의 고속도로 사고를 줄인다는 명목으로 천구백칠십이 년 이륜차 역시 고속도로에 오를 수 없게 되었는데요. 노들길이 자동차 전용 도로로 지정된 지 이십팔 년 만인 이천십오 년 칠월 일반 도로로 전환되었습니다. 버스 운행 허가를 목적으로 이뤄진 정책 변경에 라이더들은 엉겁결에 안전한 주행 환경을 되찾을 수 있었죠. 응? 안전한 주행 환경? 전용도로가 안전한 주행 환경이라고요?
라고 자빠졌네.
라고 하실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자동차 전용 도로의 안전성을 입증하기 위해 노들길이 라이더들에게 열린 이후 근처 도로의 이륜차 사고율이 낮아졌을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워봅니다. 그리고 그걸 증명하기 위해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에 접속해봅니다. 이천십오 년 전후 삼 년을 비교해 볼 건데요. 우선 노들길이 열리기 전 십이에서 십사 년도의 이륜차 사고건에 대해 확인해 봅니다. 삼 년 동안 서울에 이렇게 많은 이륜차 사고가 있었네요. 그럼 과거의 노들길 주변의 사고 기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큰 도로, 그 중에서도 교차로에서 크고 작은 사고가 많이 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사망사고가 두 건이나 보입니다. 이 중 전용도로를 달렸다면 사고를 피하거나 덜 다치지 않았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렇다면 노들로 진입이 가능해진 이후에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딱히 눈에 띄는 변화가 없는 모습입니다. 일반 도로에서 일어나야 할 사고가 위치만 바꿔 노들로에서 일어난 정도라고 해야 할까요? 주변 도로와 노들로의 사고수를 합친 것과 노들로 개통 이전의 일반 도로 사고수가 거의 같았죠. 심지어 동작구와 영등포구 이륜차 사고 건수는 오히려 증가합니다. 물론 이 두 지역만의 사고 증가가 아닌 서울시 전체의 이륜차 사고 건수가 높아진 탓이었겠지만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노들로가 일반 도로에 비해 사고 건수가 확연히 낮다는 점입니다. 일반 도로에는 보행자도 많아 사고 시에는 서로 부상을 입게 되는데 사람이 다니지 않는 노들로에서는 그러한 우려가 없죠. 게다가 십오 년 칠월부터 십구 년 십이월까지 약 삼 년 반 동안 노들로 육 점 사 킬로미터의 사망사고는 단 한 건으로 고속주행의 위험성만을 강조하는 이들의 예상보다 훨씬 낮은 수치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직접 도로로 나가 노들로가 일반 도로에 비해 얼마나 더 안전한지 알아봅니다. 흑석역에서 공덕역까지 이동하려고 할 때 노들로 주행 구간과 일반 도로 주행 구간을 비교해봅니다. 노들로의 시작점에서 여의교 지하차로 전까지, 그리고 일반 도로는 용산 삼각지역에서 공덕역까지 직선 구간을 주행하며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자동차 전용도로였던 노들길을 향해 달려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노들로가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해제되면서 라이더 안전에 대한 권리를 되찾게 되었지만 사실 라이더들은 단편적인 자동차 전용도로 해제가 아닌 근본 해결책인 자동차 전용도로 바이크 허용을 요구하고 있죠. 과정이 어찌됐든 막혀있던 노들길이 뚫리며 개인적으로 이 길이 라이더들의 안전 희망길이 되길 기대해보는데요. 자, 이제 그 길에 진입해봅니다. 시작은 조금 거친 고가도로인데요. 포장 상태가 좋지 않고 교량 단차도 심해 속도를 내긴 위험합니다. 차도 이렇게 출렁거릴 정도네요. 그래도 고가에 내려오면 아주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달리다 보면 라이더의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껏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라이더의 안전이 곧 가정의 행복이고 이를 바탕으로 출산 계획도 잘 세울 수 있겠죠. 시작부터 온 우주가 도와주는 것 같네요. 자, 이제 평지로 내려왔으니 슬슬 속도를 내봅니다. 시속 구십오 킬로미터까지 내보는데요. 다른 차들과 비교해보면 전혀 빠른 게 아니죠. 이렇게 상대 차량 흐름에 맞춰 속도를 높이기에 사고 위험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설령 의도치 않게 차와 부딪히더라도 쭉 뻗은 도로의 특성상 다른 장애물과의 충돌 가능성이 적어 슬립사고로 끝날 확률이 높습니다. 슬립사고는 보호장구만 잘 착용하면 가벼운 부상 정도로 끝낼 수 있죠. 풀 장비 장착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딱 하나만 착용해야 한다면 장갑만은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런 도로라도 기둥에 부딪히는 경우엔 많이 위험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일반 도로에 비하면 충돌 위험 요소가 훨씬 적고 반대편 차량의 중앙선 침범 걱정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앞차가 늦게 가면 백미러를 잘 살피고 깜빡이를 켜서 차선을 변경해줍니다. 무리한 과속과 칼치기를 하지 않는 이상 위험할 것이 거의 보이지 않네요. 고속화 도로 위험하다고 하신 분 나와주세요. 없으십니까? 네, 없군요. 물론 상대 차량의 예고 없는 경로 변경이나 좋지 않은 도로 상황에는 항상 대비를 하며 미리 살피는 방어운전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벌써 이 점 칠 킬로미터 구간 막바지를 달리게 됐습니다. 이 구간을 달리는데 고작 이 분밖에 걸리지 않았는데요. 도로를 주행하는 시간이 줄어든다는 것만으로도 라이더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죠. 그렇다면 일반 도로는 어떨까요? 월등히 늘어난 차량 대수로 손발이 떨리면서 핸들을 놓칠 것만 같은데요.
혼이 담긴 구라.
오반가 걸렸네요. 암튼 이 위험한 도로를 출발해봅니다. 출발부터 버스 신호 위반 목격해버렸네요. 서둘러 출발했다면 충돌 가능성도 충분했죠. 일반 도로가 이렇게나 위험합니다. 이곳에도 고가 도로가 있는데 차가 막힐 때는 오토바이들이 오른편에 딱 붙어 위험하게 주행하곤 합니다. 라이더들이 그러한 주행을 하지 않는 것이 우선이겠지만 위험 주행을 하지 않아도 될 환경을 갖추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고가를 지날 때 종종 여기서 떨어지는 상상이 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 번쯤 이런 걱정을 해보신 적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공감하지 않으신다면 스쿼트 백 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상에 내려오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러나 바로 앞에 교차로가 보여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네요.
이렇게 신호에 걸려 보행자를 기다리다 보면 또 다른 위험 요소가 나타납니다. 개가 와서 물면 어쩌지? 무사히 지나갔네요. 자, 이제 출발하는데요. 앞뒤 좌우를 잘 살핍니다. 도로가 뻥 뚫려 있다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 차선에서 불법 유턴을 하는 차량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는 항상 그러한 것들을 염두하면서 주행한답니다.
혼이 담긴.
이건 진짜입니다, 평경장 형님. 좀 달릴 듯하니 또 신호에 걸려버렸네요. 교차로가 위험한 순간은 신호가 바뀌고 출발할 때와 신호를 쭉 받아서 통과할 때 모두인데요. 특히 교차로를 빠르게 지날 때 사방에서 오는 차량을 둘러봐야 하기에 위험합니다. 바이크는 자동차와는 달리 중저속에서 잡은 급 브레이크로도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말을 하면 할수록 이륜차의 안전을 위한 자동차 전용도로 진입이 더욱 간절해지는 것 같습니다. 많은 라이더분들이 이를 위해 온오프라인상에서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이륜차의 자동차 전용도로 진입에 대한 수많은 이유 중에서도 안전할 권리를 중심으로 일관적인 호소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안전은 생명과 연결되어 있기에 입법부와 국민들에게 호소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죠. 바이크 전용도로 금지 이유 중 가장 큰 요소도 바로 안전이고요. 그래서 사륜차 대비 형평성, 행복 추구권 침해, 전세계 몇 안 되는 고속도로 이륜차 금지 국가, 과거 자동차 산업 성장을 위한 억지정책 주장 등과 같이 많은 메시지를 전하기보다는 단 하나의 강력한 메시지, 좀 더 안전한 환경에서 오토바이를 타게 해달라, 약자의 편에 서달라 와 같은 관점으로 호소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특히 생업에 종사하시는 라이더들 중 많은 수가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를 운행하시는 만큼 국회 청원을 할 때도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도 자동차 전용도로 허용을 주장해야 라이더들의 결집력이 강해질 것이라고 봅니다.
말만 하지 말고 네가 직접 하든지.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만들거나 우리의 안전희망길인 노들로를 활용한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 궁금하시면 오백 원, 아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공덕역에 도착했는데요. 노들로에 비해 두 배인 사 분이나 걸렸네요. 거리를 맞춰 오백 미터까지 더 달렸으면 오 분 정도 소요될 듯 합니다. 도로 위에 오래 있었던 만큼 더 위험에 노출됐던 거죠. 머지않아 자동차 전용도로만큼은 열리리라 기대해봅니다. 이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봅니다TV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 참신한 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봅니다.